보면은 지금 전류가 뒤에서 앞으로 흘러요. 그럼 뒤에서 앞으로 흐르면 이렇게 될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감아주니까 이쪽으로 자기장이 나가죠. 그럼 나간 자기장은 요렇게 가고 여기서 이렇게 가서 여기서 어떻게 돼요? 요렇게 요렇게 들어와요. 그러니까 자석으로 치면 여기가 무슨 극? N극, 여기가 S극, 이렇게, 여기가 S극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자침, 그리고 안에서는요 이렇게 연결돼야 돼요. 자기장이 끊기면 안 되니까. 알겠어? 그럼 봐봐. 코일 바깥쪽에서는 이쪽으로 가죠. 코일 안쪽에서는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코일 내부하고 외부의 자기장 방향이 어떻게 돼요? 서로 반대. 알겠어? 그러니까 코일에서는 코일 내부와 외부의 자기장의 방향이 어떻게 된다? 서로 반대다.